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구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오 년 양력 일월 십삼일 음력 섣달 열하루, 이 시간은 일월 둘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내가 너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니라 라는 말씀은 한배검께서 주신 절대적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치를 가지고 살펴보면 상대와 나를 나누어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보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똑같은 이치를 가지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게 되면 또 하느님과 내가 둘이 아니라 하나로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마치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리고 배나무에 배가 열리는 것처럼 우리가 하느님이라는 거대한 나무에 때로는 잎이요, 때로는 가지요, 때로는 열매인 것과도 같습니다. 하느님과 우리는 둘이 아니라 하나지요. 그래서 우리가 삼일신구 진리운 말씀을 받들어서 보면 심기신은 삼망이요 성명정은 삼진이라 하셨고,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 반망즉진, 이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 참됨으로써 반진일신, 하느님과 하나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우리가 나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우리의 근본인 하느님께 합해 들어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고 우리의 생명이 영원하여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지감조식 금초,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여 일의 화행 반망즉진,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집중하여 들어가는 것이죠. 일의 화행, 한 뜻으로 변화되어 나간다는 것이죠. 반망즉진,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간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느님이 아닌 요소, 하느님과 내가 다른 요소를 끊임없이 돌이키고 하느님께 맞춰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기신은 삼망이고 성명정은 삼진이라고 하신 것이죠. 인물 동수 삼진하니 왈 성과 명과 정이라. 사람과 만물이 똑같이 세 가지 참됨을 받나니 이는 성품과 목숨과 정기라고 하셨습니다. 하느님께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께 받은 그 성명정을 삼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참됨. 그리고 하느님과 내가 다른 그 세 가지 망령됨, 하느님과는 다른 것이라고 나와 하느님은 다르다고 여기는 그 마음과 기운과 몸을 삼망, 세 가지 망령됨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심기신을 보면서 나의 부족하고 모자람, 어긋나고 잘못됨을 끊임없이 돌이켜서 하느님께 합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전체이십니다. 하느님은 전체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께 맞추면 모두 다 살지요. 그러나 나에게 맞추면 나를 제외한 모두 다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버리고 하느님께 맞추어 나가는 것이죠. 나를 버리고 하느님께 맞추어도 내가 죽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느님은 전체이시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나를 버리고 하느님께 맞추어도 하느님이 전체이시기 때문에 내가 살지만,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심지어 하느님을 버리게 되면 하느님은 전체이신데 내가 살겠습니까? 내가 죽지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버리고 하느님께 맞추어야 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오신 모든 성인들은 똑같은 길을 가셨습니다. 나를 버리고 하느님께 맞추었죠. 왜냐하면 그것이 모두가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이 자연계에 존재하는 미물이라고 하는 짐승들도, 벌레도 자기를 버리고 새끼를 지키고 자기를 버리고 자신의 사명을 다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생존하는 길이죠. 그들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이 망령된 생각, 이 어리석은 마음은 오로지 나만 살겠다고 합니다. 나만 살고 다른 이들은 다 필요 없다. 내가 제일 중요한 것이지 다른 이들이 무엇이 중요하냐. 내가 사는 게 중요하지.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기적인 생각, 이기적인 마음, 이기주의라고 하죠. 자, 만일 한 가정에서 아버지가 그 전체를 생각하지 않고 하느님의 뜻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내가 제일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그 아버지라는 사람은 아버지의 역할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가족들도 필요 없죠. 자기 입이 중요하고 자기 마음이 중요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위해서 그 가족들을 다 희생시킵니다. 내 입을 위해서 그 가족들을 다 외면합니다. 그렇게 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면 그 아버지는 아버지의 역할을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의 도리를 지킬 수가 없지요. 만일 어머니가 그렇게 한다면 똑같지요. 어머니도 어머니의 도리를 지킬 수가 없고, 만일 자녀가 그렇게 한다면 그 자녀들도 자신의 역할을 해내지 못합니다. 그것을 과거에 우리 조상님들은 효도라는 말씀하셨습니다. 효도한다. 부모만 부모의 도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자식도 자식의 도리가 있다는 것이죠. 부모만 그 가정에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모만 그 가정을 지켜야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식도 그 가정을 지키는 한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린이 시절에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모님께 순종하고 무럭무럭 잘 자라고 건강한 것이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죠. 그리고 점점 자라면서 그 자녀는 부모님께 효도하고 그 가정을 지켜나가는 것이죠. 만일 그 자녀가 불량 청소년이 되었다. 부모님 말씀 듣지 않고 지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간다. 그러면 그 가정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항상 부모님께 불경하고 형제간에 불목하고 그 가정을 함부로 여기며 온갖 나쁜 짓을 다 하고 다니면 그 자녀는 자녀의 도리를 지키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을 불효라고 하죠. 불효한다. 불효하는 것이 왜 잘못된 것인가? 그것이 이기적인 것이기 때문이죠. 형과 아우가 서로 싸우고 다투는 것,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고 양보하고 함께 살아가고자 한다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하나라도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다면 그 이기적인 자 때문에 항상 불화와 반목이 생겨나게 되죠. 그래서 그 가정에서 그것이 부모가 되었던 자녀가 되었던 이기적인 자가 있으면 그 가정을 지키기가 참 어렵게 되죠. 항상 그것 때문에 불화와 반목이 생깁니다. 그것이 그냥 가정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사회에서 항상 발생하는 문제가 그런 문제죠. 우리가 지구의 환경을 지킵시다. 누구 때문에 지키자고 합니까? 우리 모두를 생각하면서 지키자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이 자연도 살리고 우리 인간들의 생활 환경도 개선해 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쓰레기를 줄이고 자연을 지킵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모르겠다. 나는 내가 편한 대로 살 거다. 그래서 자기들 편한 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 그 이기심으로 지구의 환경을 지키자고 하는 뜻에 함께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 편한 대로 살려고 하죠. 이기적인 생각이죠. 그런 이기주의와 지구를 살려서 다 같이 살고자 하는 그 뜻을 가진 사람들과 서로 대립을 할까요? 대립하지 않을까요? 서로 대립합니다. 이 바보들아, 너희들도 너희들 살 길을 열면 되지. 왜 내가 잘못됐다고 하느냐? 누구는 누구 살 길 열고 나는 내 살 길 열면 되지. 자, 만약에 우리가 우리 몸속에서 오장육부가 자신의 역할을 하지 않고 간은 간의 역할, 폐는 폐의 역할, 콩팥은 콩팥의 역할, 그렇게 위는 위의 역할, 그 역할을 해서 다른 장기를 지켜주고 다른 근육을 도와주고 그렇게 우리 몸의 피를 돌려주고 그렇게 하지 않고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 길대로 살 거야. 너희들은 너희들 살 대로 살아라. 몸이 어찌 됐든 나는 내가 편한 대로 할 거야 라고 한다면 그 몸이 건강할까요? 병이 들까요? 그 몸은 병들겠죠. 그 몸이 점점 병들어서 결국 죽게 되면 제 마음대로 이기적인 생각으로 살아갔던 그 장기는, 만일 심장이 그렇게 살아갔다면 그 심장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 심장은 못 살아남습니다. 그 몸이 죽으면 같이 죽어야 되죠. 우리가 왜 전체이신 하느님께 맞추어야 되느냐? 왜 내 심기신의 산망으로 달리지 않고 성명정의 삼진으로 나아가면서 내 성품으로 용납하고 감싸며 내 목숨으로 도리를 지키고 정성을 다해서 나의 역할을 해 나가야 하느냐? 그것은 그것이 전체가 살고 내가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전체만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라는 뜻이 아니고 전체를 살리는 것과 내가 사는 것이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덕과 대혜와 대력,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을 가지신 하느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큰 덕과 큰 지혜와 큰 힘으로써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니 우리의 짧은 생각, 우리의 좁은 마음, 우리의 작은 행위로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낼 수가 없지요. 그래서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의 뜻을 구하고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멈추고 하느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그것을 마다하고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하지 않고 나는 좋아, 나는 편해, 나는 내 마음대로 하면 돼, 아쉬운 건 너희들이지, 나는 아쉽지 않아, 그러면서 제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자가 되고 다른 자연에 피해를 주는 자가 되고 자기 하나를 위해서 다른 이들을 희생시키려고 하는 존재죠. 그러면 하느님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해서 하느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이 전체를 살려주십시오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느님께서 그 모두를 살리려고 하셨을 때 자기만을 생각하면서 그 모두를 해치려고 하는 존재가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하느님께서 그 자를 살리실까요? 그 자가 다른 이를 죽이려고 하는 것만큼, 다른 이를 해치려고 하는 것만큼 자기가 죽음에 가까워지게 될 것이고 자기의 삶이 위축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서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너니라 라는 말씀을 받들고 상대와 나를 하나로 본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하지 않고서는 그 모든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가정에서도 부모가 되어 부모의 역할을 할 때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해야 그 가정을 제대로 지켜나갈 수가 있고, 또 자녀가 되어 부모님께 효도를 할 때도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해야 제대로 된 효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사회를 이루어 나가면서 우리는 항상 하느님을 모시고서 내 심기신의 산망을 돌이키고 하느님의 뜻에 맞추어 성명정 삼진을 구하여 나가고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했을 때 우리는 이 사회가 안정되고 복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만한 힘을 가지고 계시고 그만한 덕을 가지고 계시고 그만한 지혜를 가지고 계시죠. 왜냐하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느님이신 한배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세법을 힘써 행해서 망령됨을 돌이키고 오로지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행하면 행할수록 내 삶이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아서 복되고 장수하고 귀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 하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덕과 지혜와 힘을 주셨으니 그 덕을 베푸는 자가 되고 그 지혜를 쓰는 자가 되고 그 힘으로 홍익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치 태양빛을 받아서 빛나는 보석처럼 우리가 하느님의 그 대덕과 대혜와 대력이라는 광명을 받아서 그 덕과 지혜와 힘을 베풀어 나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를 보면서 상대의 부족하고 모자람을 보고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심기신의 산망을 돌이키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치의 말씀을 주시니까 우리가 망령된 생각과 이기적인 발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내가 너니라 라고 했잖아. 그러니 내 허물은 네가 다 해결을 해라. 그리고 나는 내가 알아서 살 터이니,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 흥부 놀부가 나오는 그 흥부전에 놀부가라는 노래가 있죠. 그 놀부가라는 노래를 보면 그 놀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흥부에게 하는 말이, 내가 죽을 일이 있으면 네가 가서 죽고 네가 죽을 일이 있으면 그냥 네가 가서 죽어라. 네가 좋은 것이 있으면 나에게 주고 내가 좋은 것이 있으면 그냥 내가 한다. 그게 놀부 신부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그런 놀부가 되는 것이죠. 흥부는 항상 형님을 챙깁니다. 형님을 드려야 된다. 좋은 것이 있으니까 형님과 나누어야 된다. 그렇지만 놀부라는 놈은 동생을 생각하지 않죠. 동생이 죽든 살든 내 배가 부르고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죠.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느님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부족하고 모자라죠. 그래서 서로 돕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부처럼 내 것만 챙기고 다른 이들이 죽든 살든 내버려두고 내 편한 대로만 살아간다면 그때 당시에 그 힘을 가지고 있는 그 순간에는 자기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자기가 편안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이 그렇게 자기 위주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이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고 자신이 도움을 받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가서 자기가 상대하는 이가 자기하고 똑같다면 그 사람은 죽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한 사람이 놀부요, 열 사람이 흥부면 그 흥부 덕분에 이 놀부가 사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놀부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내가 이렇게 사는 것이 옳은 거야. 봐, 잘 살잖아. 그것이 누구 덕분입니까? 열 사람의 흥부 덕분입니다. 그런데 이 놀부는 자기 덕에 그렇게 살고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죠. 하느님께서는 언젠가는 그 놀부가 자기와 똑같은 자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 놀부는 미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자기하고 똑같은 자를 만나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악한 자가 착한 자에게 배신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악한 자는 악한 자에게 배신당합니다. 이기적인 자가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에게 사랑을 베풀고 덕을 베푸는 자에게 배신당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들에 의해서 짓밟히는 경우는 없죠. 누구에게 짓밟힙니까? 이기적인 자에게 짓밟힙니다. 이기적인 자에게 배신당하고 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진리를 똑바로 보아야 됩니다. 선복악화, 청수타교, 후기박천. 내가 한 사람의 놀부가 되어 열 사람의 흥부의 덕만 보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겠다는 이기적인 생각, 그것은 결국 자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흥부가 되어 서로 돕고 배려하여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그 뜻을 가지고 하느님의 덕을 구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느님의 힘을 구해서 살아갈 때 모두 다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 흥부가 하느님께 하느님의 대덕과 대희와 대력을 구했을 때 놀부처럼 살아가는 자가 하느님의 무서운 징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모두 다 살리시려고 하실 때 죽이려고 하는 자가 그 하느님의 손길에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하느님은 살리고자 하시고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저만 생각하는 자는 저만 살고 다 죽이고자 했을 때 하느님께서는 무엇을 선택하실까요? 우리가 왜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서 이 심기신의 삼망을 돌이키고 성명정 삼지로 나, 삼진으로 나가야 하는지, 왜 하느님의 대덕과 대희와 대력을 구하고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으로 다 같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서로를 배려하고 양보하고 그렇게 지켜나가야 하는지 우리가 그 참 진리를 바르게 깨달아야 됩니다. 놀부 같은 자가 다른 모든 흥부와 같은 자들 덕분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놀부 같은 자들만 있으면 그 놀부는 못 삽니다. 죽지요. 그래서 이기적인 생각을 하고 이기적인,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들만 모아놓으면 그곳에서 살아남을 자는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길, 하느님을 모시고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구해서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며 함께 살아가고자 하는 그 뜻을 받들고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그 이치를 따라서 하느님의 덕을 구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느님의 힘을 구하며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내 몸 편한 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망령됨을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한배검께서 내가 너니라 라고 주신 말씀 받들고 오로지 저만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이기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모두를 하나로 모시는 하느님께 맞추어 나가는 삶, 우리가 우리의 심기신의 망령됨을 돌이키고 성명정 삼진을 구하는 삶으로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내가 너니라 라는 말씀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